아이들에게 배를 그려보라고 했더니 어떤 아이는 유람선을 그리고 어떤 아이는 낚시배를 그립니다. 아, 이번에는 집을 그려보라고 했더니 일반 주택을 그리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아파트를 그리는 아이가 있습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배를 만들자고 했더니 한쪽에서는 어선을 만들고 다른 쪽에서는 유람선을 만듭니다. 산에 가자 했더니 이쪽에서는 백두산을 가고 저쪽에서는 한라산을 갑니다. 같은 배인데 다르고 같은 산인데 다릅니다. 다르니까 뭐 하느냐? 예, 자기 주장을 합니다. 낚싯배라고 명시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유람선이라고 말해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오 층짜리 오십 미터 되는 유람선을 만들고 어떤 사람은 십오 미터 정도 되는 작은 유람선을 만듭니다. 왜 다릅니까? 왜 다른지 아시나요? 왜 같은 단어를 사용하는데 결과물은 모두가 다른지 아시는지요? 예, 설계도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몇 층으로 할 것인지의 설계도, 길이와 높이와 넓이의 정확한 설계도가 없는 한 너도 나도 입맛에 맞는 배, 입맛에 맞는 산을 찾고 오릅니다. 그리고 징징댈 겁니다. 왜 너는 나와 다르냐고 투덜거릴 겁니다. 왜 당신은 나와 다른 배를 그리고 왜 당신은 나와 다른 산에 오르냐고 묻고 따지고 다툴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건 이겁니다. 어떤 교회를 만들 것인가? 어떤 교회를 세울 것인가? 어처구니 없게도요, 이단도 교회라는 단어를 쓰고 우리도 교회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간판으로는 진짜와 가짜가 구별되지 않는 상태까지 왔습니다. 보이는 간판으로는 진짜와 가짜가 구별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어떤 교회를 만들 것인가? 진짜 중요합니다. 어떤 교회를 세울 것인가? 간판 가지고는 가짜가 진짜가 구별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교회를 세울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은 성도인 우리에게 정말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형제들아, 교회 성도들 모두입니다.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뭐지요? 같은 말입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뭐지요? 같은 마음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지요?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온전히 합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 목사님께서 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했을까요? 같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바울 목사님의 교회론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교회관이 다릅니다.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만 다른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의 서로 상호간에도 교회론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유람선을 말하고 이쪽에서는 낚싯배를 말하고 이 편에서는 오 층을 짓자고 떠들고 저쪽에서는 일 층을 고집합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같기 위해서는, 온전히 합하기 위해서는, 모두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예, 모두가 같은 설계도, 동일한 설계도, 하나의 설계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나와 내가 같은 설계도를 가지고 있어야 예, 같은 말, 같은 마음, 예, 같은 뜻이 됩니다. 신학이라고 하는 것과 교리가 같아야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마음이 됩니다. 교회를 세우고자 할 때 최우선으로 점검하고 확인해야 할 것이 뭐냐? 어떤 설계도를 가지고 있느냐? 어떤 신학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교리를 가지고 있느냐에 있습니다. 그래야 모두가 같은 하나의 신학, 하나의 교리, 하나의 설계도를 품어야 모두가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마음이 됩니다. 여러분의 표정이 참 재밌습니다. 하나님께서요, 노아에게 구원을 위해 방주를 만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개성에 맞게 제작하라고 내버려 둔 것이 아니라 식양, 하나님의 설계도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들 방주는 이라니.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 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아멘. 방주의 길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방주의 높이가 예, 정해져 있습니다. 창이 어디로 날지도 정해져 있습니다. 몇 층으로 지을지, 안과 밖을 무엇으로 칠해야 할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설계도가 있었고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은 신적 기원에 따른 설계도에 예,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에 예, 보태거나 빼지 않고 순종입니다. 같은 뜻이 하나의 설계도로부터 시작됐고요. 같은 말이 하나의 설계도로부터 비롯됐고요. 같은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신 식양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의 설계도로 시작해 같음의 과정을 거쳐 구원의 방주가 됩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개성에 맞게 만들어 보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도 동일하게 성막의 식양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줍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부터 삼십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막의 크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성막에 사용될 모든 재료가 정해져 있습니다. 성막의 기물도 정해져 있습니다. 성막을 만들 재료가 정해져 있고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들이 정해져 있고 성막에서 봉사할 사람들이 입을 옷과 규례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의 설계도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같은 뜻이 됐고 같은 마음이 됐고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출애굽기 사십 장 성막이 완성됐고 사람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언제나 시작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설계도 식양을 주십니다. 주시는데 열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의 식양만을 주십니다. 그래서 선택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고르라가 아니기에 언제나 같음입니다. 성전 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한번 찾아볼게요. 역대상 이십팔 장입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에 위에 보면 소제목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지시하다인데요. 이 제목을 봐서는 마치 다윗이 성전의 설계자처럼 보입니다. 우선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아멘. 성전 건축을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하고 있는데요. 임의로 다윗의 계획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십이 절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의 설계도를 넘겨줍니다. 십구 절로 가면 이 의미가 더욱 분명해지는데 이렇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는데 똑똑한 사람들의 지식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로 세워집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구원의 방주가 되고요, 하나님의 집인 성막이 되고요, 성전이 됩니다. 그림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가로 사십오 미터, 세로 이십이 미터 규모의 지성소와 성소와 성막들로 구성된 하나님의 집인 성막입니다. 수천 년이 지났습니다. 수천 년이 지났지만 이렇게 그림으로 성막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식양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식양만 있으면 누구든지 성막을 원형 그대로 만들어 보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성막과 참 성전이 되셨기에 다시 만들 필요는 없지만 강조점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의 식양을 주셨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식양만 있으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변함없는 그 모습 그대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설계도만 있으면 아프리카나 아시아나 유럽이나 모두 같은 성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마음입니다. 모두가 같은 하나님의 식양을 가지고 있으니까 장소와 인종에 상관없이 모두가 같은 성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성막 오른편을 한번 보시면 동쪽에 구 미터 정도 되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문 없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바깥에서 성막으로 들어가려면 유일하게 동쪽으로 나 있는 문으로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문을 다른 방향, 서쪽이나 남쪽이나 북쪽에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인 문을 두 개나 세 개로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지성소와 성소와 성막의 뜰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각의 장소에는 각각의 성막 기구가 있습니다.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습니다. 이 법궤 언약궤를 예, 성막의 뜰로 가져다 놓으면 안 됩니다. 성막뜰에 물두멍과 번제단이 있는데 성막뜰에 있는 번제단을 성소 안에 가져다 놓으면 안 됩니다. 물두멍을 지성소 뒤편에 가져다 놓을 수도 없습니다. 각각의 자리가 있고 각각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변하면 안 됩니다. 수천 년이 지났지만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지만 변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자기 마음대로 옮길 수 없고 이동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시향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내 마음대로 옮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막의 시장대로 만들어야 성막이 됩니다. 편리와 실용에 따라서 무엇인가를 더하거나 뺄 수도 없습니다. 싫으나 좋으나 따라야 합니다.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마음입니다. 방주의 기원이 하나님이고요. 성막의 기원이 하나님이고요. 성전의 기원이 하나님입니다. 구원을 위한 세 가지 건축물의 기원이 하나님입니다. 구원의 방주와 하나님의 집인 성막과 성전 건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식양 설계도를 주셨습니다. 단순히 물 위를 떠다니는 배가 아니라 구원의 방주가 되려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설계도 식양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거주하는 텐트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막이 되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설계도가 있어야 합니다. 사원이 아니라 성전이 되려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설계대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내 입맛에 맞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도가 있어야 방주가 돼요. 내 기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설계대로 해야 성막이 되고 성전이 됩니다.
질문 드릴게요. 교회의 기원은 누구입니까? 목사입니까? 장로입니까? 집사입니까? 목사의 기원은, 아니 교회의 기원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목사가 추구하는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장로가 추구하는 교회가 될 수도 없습니다. 왜요? 교회의 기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사 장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이해가 됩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가 교회에게 전합니다. 이 과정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윗이 다시 솔로몬에게의 반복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가 교회로에게로의 과정이 하나님께서 노아와 모세와 다윗에게 설계도를 주셨고, 다시 노아가 그 가족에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이 솔로몬에게 설계도를 넘겨준 것의 반복입니다. 하나의 설계도를 통해서 방주가 완성됐고요. 하나의 설계도를 통해서 성막과 성전이 완성되듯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해. 지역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장소와 인종과 문화에 상관없이 같은 신앙을 고백하는 공교회를 세우겠다는 의미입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교회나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나 똑같아야 합니다. 아시아에 있는 교회나 유럽에 있는 교회나 똑같아야 합니다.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에 의해 종교개혁이 시작됐습니다. 기독교의 참된 정신이 뭐냐? 참된 교회의 모습이 뭐냐라고 교회 개혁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가톨릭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 하나가 면죄부라고 하는 것을 팔았습니다. 어떤 죄를 지어도 당신의 죄를 용서한다는 종이를 돈으로 사면 예, 그만이었습니다. 돈으로 구원을 살 수 있다고 생각들을 했습니다. 돈으로 성직, 수녀와 예, 신부직을 사고 팔았습니다. 예, 부끄럽게도 교회가 이랬습니다. 왜요? 가르친 것을 생각하라가 없었거든요. 교만했습니다. 설계도가 있었는데 자기 입맛에 맞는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타락했습니다.
강도의 소굴이 됐습니다. 종교개혁이 시작됐고요. 개혁가들이 힘쓴 것 중에 하나가 저작 활동입니다. 무엇을 적었느냐? 신앙고백서와 교리문답서를 작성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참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인 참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해 신앙고백서, 교리문답서를 작성했습니다. 무엇을 믿는지 모르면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야 할지를 모릅니다. 무엇을 믿는지 모르면 어떻게 교회를 세워야 할지도 모릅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 이런 고백을 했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왜 교회를 박해합니까? 로마서 십 장 이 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교회가요, 강도의 소굴이 되는 이유는 열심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올바른 지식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가 없는 거예요. 신학이 없고 교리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는 거룩한 하나의 몸인 공교회가 아니라 사람이 주인이 된 거짓 교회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외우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고신총회 헌법 전문 중에서 신앙과 교리 다섯 번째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익숙한 고신헌법 신앙과 교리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역사적인 개혁교회의 전통을 따른다. 이 전통은 마틴 루터로부터 시작된 종교개혁의 소산들을 사상적으로 체계하고 그 가르침을 성경적으로 더 철저하게 발전시킨 칼빈의 신학적 입장을 의미하며, 이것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교리문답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전수되었다. 이 신조들은 성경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께 대하여 믿어야 할 바가 무엇이며 또 의롭다 하심을 받은 성도들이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잘 밝혀주고 있다. 다 아시고 계시는 내용이지요. 처음 보신 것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고신헌법에 고신교회 사명에 대해서 쭉 적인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고신교회 사명 두 번째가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을 우리의 신앙과 삶의 핵심 원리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땅끝까지 증거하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개혁교회를. 고신 헌법에요. 고신교회의 사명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을 우리의 신앙과 삶의 핵심 원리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땅끝까지 증거하는 뭐지요? 예, 개혁교회를 한국뿐 아니라 세계 각처에 세우려고 한다가 예, 우리 고신교회의 사명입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먹고 마시는 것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몸만 죽이는 것이 있고 몸과 영혼을 죽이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려면 잘 먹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잘 입기만 해서도 안 됩니다. 교회입니다. 교회는 몸과 영혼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방주요 하나님의 집입니다. 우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많아지도록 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교회를 세울 것인가는 어떤 열심을 내고 있느냐가 아니에요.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에 있습니다. 설계도가 있고 어떤 교회를 세울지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성경으로부터 신조라고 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개혁교회라고 하는 목적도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의 신적 사명이 무엇인가? 개혁교회를 세우는 것에 있습니다. 장로교회의 표준문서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교리 문답서를 통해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을 우리의 신앙과 삶의 핵심 원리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땅끝까지 증거하는 개혁교회를 세우는 것이 모든 교회의 사명입니다. 어떤 교회가 되느냐? 예, 이것은 결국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부산 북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느냐 하는 것은 목사가 어떤 목사가 되느냐, 장로가 어떤 장로가 되느냐, 성도가 어떤 성도가 되느냐에 있습니다. 부산 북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느냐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가르쳐야 하고, 그래서 배워야 합니다.
기초부터 시작하시고 기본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으로 빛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위로 소금을 사려고 하지 마시고요. 무엇을 믿고 있는지를 신앙 고백서를 통해서 배우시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대소요리문답을 통해 알아가십시오. 그래서 부산 북교회를 참교회와 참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로 바른 신학, 바른 예배, 바른 교회를 세우셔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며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느는 참 좋은 부산 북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